왠지 우환이 드는 걸.
나 멀다 얘들아.
왠지 우환이 음악의 힘이 느껴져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 뒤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.
동물을 해치다니.
특별한 재료잖아.
아니다.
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?
와, 일이 그 맵 좀 바뀌고 템도 조금 바뀌고 밸런스 패치도 조금 있었습니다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오, 야, 캐시 좀 깔쌈한데 근데 띠아한테는 못 이기지 않을까?
색이 좋겠어.
내 말 들려?
와우.
단식처럼 있을 거야.
막 엄청 많이 바뀌진 않았어요. 그냥 근데 그 동물 위치도 조금 변했어요. 여기도 이거랑 여기 생나 있는 쪽에 여기 길 뚫렸고, 그 어디지? 여기 밑에 또 있는데? 여기도 길이 뚫렸어요. 그리고 점프 패드 하나, 둘, 여기까지 셋 이렇게 생겼습니다.
동물 위치도 살짝살짝씩 바뀌었어요. 뭐 사라지는 것도 있고 양이
지금부턴
너 어서 가봐.
좀 많아서 이게 여기 늑대가 일단 사라졌습니다. 여기 곰으로 바뀌었고, 나머지는 다 비슷, 공장 쪽은 다 비슷비슷?
이런 곳에 정박할
이걸 먹고 <clears throat> 가네.
내 힘이다. 난 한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.
아이고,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어디쇼?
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
너를 위해 노래하는
에? 뭔데 벌써 두 팀이요. 웬만한 건 다 살아있겠다. 그냥 돈 모아서 혈백 뽑아야겠는데? 아, 나한테도 좀 템을 주지 않겠니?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<laughs> 아이, 그래. 너 해라. 가차도 너무 안 나오네.
지 않잖아.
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보내줄래?
밤이 되면 길을 잃겠어.
안 보내주네? 오케이.
내가 무엇을 원하는 거지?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 어서 가봐.
어? 아, 쉣. 에비게일 궁 좋았다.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나이스. 살려다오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GG.
난 멀미에 약한데. 누가 날 쏘는 건 아니지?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라고. 두 번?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여기서부터가 진짜야. 가자. 내 힘이다. 두 번, 세 번.
아플 거야. 멍하니 있지 마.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오, 좋아요.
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.
아,
칭찬이에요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
이거 뭐 만든 게 없네.
운석이 근처에 떨어질 것 같아. 머리 다치지 않게 조심해. 운석이 떨어졌어.
움직여요, 우리?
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아니, 유키씨, 그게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혹시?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?
이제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아이고 씨, 미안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이젠 나가라. 졌으면 나가야지. 그러니까요.
실례하겠습니다.
<laughs> 벌써 9TK? 미쳤다 미쳤다.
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좀 있으면 여긴 전장이 될 거야.
아니 쟤네가 짐승같이 달려들었어요.
도망치려면 지금이야.
<laughs> 짐승같이 달려들어줘가지고 아주 편했습니다. 덕분에.
보라고.
가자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
쉬는 게 좋겠어.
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, 우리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한 번, 두 번, 세 번.
<laughs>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.
조심.
새 기타면 좋겠다.
나 없어요, 나 없어.
알아보라고.
와, 존나 쎄. 될 뻔했네. 빨리면 한번 해보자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한 번, 두 번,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충분해.
알아보라고. 천리길도 한 걸음챙이에요.
침대가 있으면 좋겠다. 준비. 깎고 세 번. 충분해.
안 돼, 이 새끼야. 어딜 갈라고. 되겠니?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
우리 돈 쓰자. 나 돈 쓰고 싶은데? 나만 원코어야, 얘들아. 나는 일단 이 아낄게.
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하필 포코야? 예엠병. 어?
수수하네. 한 발만 나갈 줄 알았지? 제가 시간이세요?
나 보라고.
아, 이 새끼.
이건
까비. 얘 혼자 아니야? 아, 아니구나. 살았구나, 누가.
가 모르겠네요.
아, 넘어갔다. 다 3명씩이네.
의사 선생님이 있을 줄.
하나 다리가 아프네.
상자 2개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. 와리가리 하는 거 보니까 두 팀인가 본데?
나 보라고. 나 보라고.
빠지지 않게 조심.
둘인가?
왜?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?
둘인가 보네. 하, 위클은 좀 빡세고.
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.
이런 곳에도 병원이 있구나.
1등 한다면 말이죠. 1등을 한다면.
언제나
자, 고양이처럼 눈 부릅뜨고 알겠죠?
와, 씨, 존나 세. 아이고.
나에게 어울리는 크다니. 돌아오자.
살린다. 쟤네도 알렉스 살리겠다.
나 보라고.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
채워, 채워.
당신이라면 뭐든 다 할 수 있어요.
채우면서, 피 채우면서. 천천히.
이길 수 없게 되었어.
천리길도 한 걸음부터.
아이다.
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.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.
와, 씨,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어.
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.
아, 맛있다, 맛있다.